그다음 삼 번. 어, 뭐 이렇게 나와 있네. 뭐 간단해. 에이비의 길이가 사니까 요 반지름의 길이가 이고 이다. 뭐 이렇게 표시를 해줄 수 있고, 그 다음에 뭐 저기 여기 양옆에 에이씨랑 비디가 수직이라고 나와 있고 에이씨는 이분의 삼 에이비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에이씨의 길이는 뭐 육이다 이렇게까지도 알 수 있겠네. 그 다음 비디의 길이는 이분의 일 에이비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요 길이는 이다를 알 수 있을 거고, 나는 그냥 여기를 영, 영으로 두겠어. 그렇게 되면은 여기의 좌표는 이, 이가 될 거고 여기는 뭐 마이너스 이, 육 요런 식으로 되겠지? 됐어? 그래서 어쨌든 점 P가 또 원 위를 움직이고, 아, 원 위를 움직이고 있고, 그럼 그랬을 때 문제에서 첫 번째 에이비디씨의 넓이를 구하래. 그럼 에이비디씨의 넓이를 구하면 가 이분의 일 곱하기 지금 윗변 더하기 아랫변 하면 팔 이렇게 될 거고, 뭐 높이가 사 이렇게 되겠지? 그럼 얼마야? 십육. 그래서 이제 요 사다리꼴 에이비씨, 에이비디씨의 넓이는 뭐 십육이다 이렇게 가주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 삼각형 디피씨 넓이의 최소값. 사실 디피씨 넓이의 최소값은 결국 이런 거잖아. 밑변의 길이가 지금 사 루트 이라고 고정이 되어 있는 셈이지. 여기가 사 루트 이라고 고정이 되어 있을 때 지금 결국 높이의 최소값을 구할 거면 어떻게 구해야 돼? 원의 중심에서 여기까지 내린 수선의 발에서 수선의 발에서 뭘 뺀? 반지름의 길이를 뺀 요 지점이 요 디피씨 넓이가 최소가 될 때 P의 좌표가 되겠지? 그렇게 되면 우리가 이제 직선의 방정식과 원의 중심 사이의 거리를 구해봐야 되는데, 요 직선의 방정식 구하는 거는 뭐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아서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사 뭐 이렇게 될 거니까, 따라서 x 플러스 y 마이너스 사는 영이 될 거고, 얘랑 내가 원의 중심을 애초에 영, 영이라고 뒀으니까 영, 영 사이의 거리를 구해보면 그게 루트 이분의 사 이렇게 될 거니까 이 루트 이가 되겠다. 그럼 따라서 조건 나, 네, 조건 나래 문제 나 디피씨 넓이의 최소값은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길이 사 루트 이 고정이고, 그 다음 높이가 원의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 이 루트 이에서 반지름인 이를 빼주면 되겠지? 그렇게 해서 계산을 해보면 팔 마이너스 사 루트 이 이렇게 나올 거고, 다는 너무 쉽지? 저 에이비디피씨의 넓이의 최대값이라는 건 결국 십육에서 삼각형 디피씨 넓이의 최소값인 팔 마이너스 사 루트 이를 빼주면 되니까 얘는 팔 플러스 사 루트 이 이런 식으로 되겠다. 그래서 뭐 다른 더 좋은 풀이가 있을 수 있지만 일단은 정석적으로는 문제를 이렇게 해결을 해주면 될 것 같아.